우리 아들 신혼여행 사진 좀 올려볼까? 말자야, 우리 애들 신혼여행 가서 찍은 거야. 예쁘지?
어, 언니, 세연이 베트남 갔네.
응? 내가 베트남 갔다고 얘기했던가? 너 어떻게 알았어?
그거 언니가 보낸 사진에 써 있어. VBN 호치민이라고.
뭐? 그게 사진에 나왔다고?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래. 여태껏 내 정보 다 공유된 거야?
세상에, 말자 할머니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우리 스마트폰 속에는 위치 태그라는 시한폭탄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한폭탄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빈집털이 범죄의 표적이 되거나 손주들이 다니는 어린이집이 노출되는 위험천만한 상황이 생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쉬운세상연구소 소장 쉬세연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순자 할머니가 결혼한 자식을 다른 할머니에게 자랑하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사진을 보냈고 사진을 확인한 말자 할머니는 순자 할머니의 사진을 통해서 순자 할머니 자식이 어디 있는지 알아버린 거죠. 그래서 깜짝 놀란 순자 할머니로 마무리됩니다. 세상에나 마상에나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말자 할머니가 어떻게 순자 할머니의 정보를 알게 됐는지 말자 할머니의 휴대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카카오톡에 들어갑니다. 순자 할머니가 말자 할머니에게 보낸 사진이 여기 있어요. 자, 두 장의 사진이죠. 네, 하나는 이거고요. 자, 또 다른 하나는 이겁니다. 우리 순자 할머니가 갤러리로 들어가요. 자, 카카오톡으로 통해서 받은 사진 한 장, 두 장이 있죠. 자, 여기에서 아래 느낌표 보이시죠? 요거를 눌러봅니다. 상세 정보라는 건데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와우, 2025년 10월 6일 날 만들어진 사진이고 아래 보면은 호치민 베트남이라고 써있네요. 이걸 클릭해 봅니다. 이걸 클릭했더니 더 많은 정보가 들어와 있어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 볼게요. 베트남에도 롯데마트가 있네요. 벤탄 시장이라는 곳에서 가깝고요. VBN 워킹 스트리트라고 써 있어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지죠. 그곳에 놀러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확대가 돼서 이 근처에는 이러한 건물도 있고, 여기 보면은 주소가 있죠. 베트남 말이에요. 쭉 눌렸더니 근처에는 이발소도 있고요. TM 핫 톡 베트남 말이에요. 그리고 사하라는 바 라운지가 있어요. 재밌게 놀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소가 떡하니 나와 있어서 우리 아들 부부가 어디로 놀러 갔는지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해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원론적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카메라 앱으로 들어가세요. 자, 카메라 앱으로 가시면 톱니바퀴 창을 찾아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주사위 숫자 4와 같은 모양이 있죠. 눌러주세요. 자, 왼쪽 편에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자, 카메라 설정이라는 창이 나오고요. 선으로 위로 쭉 올려봅니다. 쭉, 쭉. 위치 태그라는 것이 있어요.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한 장소가 위치 태그로 추가됩니다. 지금 파랗게 되어 있으신 분들은 전부 회색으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해야지만이 나의 소중한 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요. 혹시나 위치 태그를 유용하게 쓰신다거나 또는 기존에 찍어놓은 사진들을 위치 태그 없이 보내시고 싶은 분들, 즉 다시 말해서 카메라 앱에서 위치 태그를 끄고 싶지 않은 분들을 위한 방법이에요. 그분들도 사진을 보낼 때 위치가 들어가지 않도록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카카오톡 들어가시고요. 자, 왼쪽 아래에 플러스를 눌러서 앨범을 통해서 사진을 보내시겠죠. 우리 어떤 사진을 보내볼까요? 자, 사진 컨택하기 전에 자, 아래 숫자 3 같은 주사위 클릭하시고요. 자, 화질이 사진에 대한 것과 동영상에 대한 것이 나와 있어요. 저용량, 일반 화질, 원본, 일반 화질, 고화질. 동영상은 상관이 없어요. 일반 화질이든 고화질이든 용량에 대한 문제만 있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원본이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일반 화질. 자, 원본을 눌러 볼까요? 자, 확인. 안내가 뜨네요. 원본으로 사진 전송 시 촬영 장소가 포함된 메타 정보가 함께 전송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알았어요. 확인 누르시고요. 그러면 위치 정보를 보내기 싫어. 그러면 일반 화질로 가실게요. 확인. 아무것도 안 뜨죠? 그러면은 보내도 됩니다. 자, 크리스마스 때 즐거운 추억을 자랑할게요. 말자야 받아라. 전송. 자, 이렇게 보내시면은, 여기 우리 집이네요. 알고 봤더니. 자, 이번에는 문자에서도 카카오톡 안 쓰시는 분들 있죠. 문자에서도 카카오톡처럼 위치 태그를 보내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문자 앱으로 들어가세요. 오른쪽 중간쯤에 있는 점 3개를 눌러주세요. 자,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자, 추가 설정 있죠. 눌러주세요. 여기에 보면은 이미지 공유 시 위치 삭제가 이렇게 파랗게 활성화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이미지 공유 시 위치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잘 보셨죠? 이렇게 소중한 우리의 정보가 나도 모르게 제3의 누군가에게 전달되는 겁니다. 가족끼리면 그나마 괜찮아요. 하지만 사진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모르는 그 누군가에게 전달된다면 그 사람들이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다 알고서 내게 접근한다면 큰일 납니다. 우리 함께 조심하자고요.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를 포함해서 이모가 4명이나 있습니다. 일명 독수리 오자매라고 부르죠. 다들 이제 나이가 60이 넘으셔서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으셔요. 그래서 저를 무지하게 찾으십니다. 매일 엄마 집, 이모 집 왔다 갔다 방문학습을 하다 보니 여간 피곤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영상을 만들어 보자. 그리고 <laughs> 돈도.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딱 30초만 시간을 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 쉬세연은 저희 독수리 오자매가 겪은 실제 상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스마트한 세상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쉬세연이 여러분들의 놀이터이자 쉼터이자 정보의 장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키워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스마트한 생활을 위해 쉬운세상연구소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만 쉬세연. 고맙습니다.